안녕하세요 여러분, 임영빈 원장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야기, 나는 보습제를 발라도 왜 계속 건조할까? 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속건조, 겉건조란 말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하지만 단순히 건조하다, 수분이 부족하다 이런 식으로 설명하기엔 좀 부족합니다. 피부는 구조적으로 수분을 지키려는 메커니즘을 갖고 있거든요. 그게 바로 피부의 장벽입니다. 우리 피부는 외부의 자극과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수분의 손실을 막기 위해서 각질층과 지질막으로 구성된 아주 튼튼하고 건강한 장벽을 갖고 있어요. 이 중에서 지질막은 세라마이드나 콜레스테롤 지방산으로 이루어져 있고, 이 지질막 장벽이 무너지게 되면 아무리 좋은 보습제를 써도 속건조가 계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에는 속건조와 겉건조를 한번 구분해 볼게요. 겉건조는 피부 표면이 막 거칠거칠하고 각질도 일어나면서 유분기가 부족한 상태를 의미하고요. 속건조는 겉은 반짝반짝하고 괜찮아 보여도 내 피부 속안이 막 당기고 간지럽고 민감한 상태를 의미하거든요. 이렇게 속건조가 있는 경험을 한 번쯤 해보셨을 것 같아요. 이러한 속건조의 원인은 진피층의 수분이 만성적으로, 즉 장기간 감소해 있거나 잘못된 생활습관으로 인한 피부의 탈수 상태입니다. 그럼 보습제를 아무리 열심히 발라도 나는 효과가 없는 걸까요? 크게 네 가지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피부 장벽의 손상입니다. 우리가 임상적으로 세라마이드 성분이 1% 이상 함유된 크림을 열심히 바르면 피부의 장벽이 복원되고 보습력이 증가된 것을 확인했거든요. 그래서 반대로 이런 성분이 부족해서 피부의 장벽이 무너지면 수분이 계속 빠져나가기 때문에 내 피부의 건조가 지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바르는 히알루론산의 한계입니다. 히알루론산 성분은 아주 훌륭한 보습의 성분이지만 분자량이 크기가 크면 클수록 진피까지 도달할 확률이 매우 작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즘은 저분자 히알루론산 사용을 하는 제품들이 많이 많아졌죠. 하지만 진짜로 이러한 히알루론산 분자 단위들이 피부까지 잘 도달할 수 있다는 광고는 약간 과장된 광고일 수도 있으니 주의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보습을 위해서 히알루론산 성분이 들어간 화장품을 쓰신다면 분자의 크기가 다양한 고분자와 중분자 그리고 저분자 이렇게 세 가지 크기가 섞여 있는 조합의 보습제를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셋째는 보습제의 잘못된 사용 타이밍인데요. 세안 후 가급적이면 3분 또는 5분 안에 보습제를 발라야 피부에 머물러 있던 수분이 바깥으로 날아가지 않습니다. 3분 또는 5분의 시간이 지나면 피부에 얹혀 있게만 되고 내가 가지고 있는 수분을 보호해 줄 수 있는 중요한 타이밍을 놓치게 되는 것이죠. 네 번째는 제품의 성분과 내 피부의 타입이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것도 중요하겠죠. 만약 내가 속건조가 심하다고 하면 히알루론산, 글리세린 같은 수분의 성분이 중요하고요. 얘가 겉건조가 심하다 그러면 세라마이드 성분, 시어버터와 같은 성분이 지질막을 보강해주기 때문에 더 효과적입니다. 그럼 진짜 속건조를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저분자량의 히알루론산이 포함된 화장품을 활용하세요. 5에서 50kDa 정도를 우리가 저분자라고 하는데, 이 정도의 크기의 히알루론산은 각질층까지 틈틈이 침투할 수 있기 때문에 보습력이 진피층까지 전달될 확률이 높아집니다. 하지만 한 종류의 크기만 쓰기보다는 여러 분자의 크기를 적절한 혼합한 제품이 더 효과적이기 때문에 잘 선택하시는 것이 중요하겠죠. 둘째, 피부 장벽의 복구입니다. 세라마이드, 콜레스테롤, 지방산 등 지질 성분이 충분한 보습제를 써야 합니다. 이렇게 지질 성분이 충분한 보습제로 나의 피부 장벽을 보호해 주는 것이 수분을 넣어주는 것보다 어떻게 보면 더 쉬울 수도 있어요. 셋째, 생활 습관을 바꾸는 것입니다. 이것 또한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하루 1.5에서 2리터의 물을 마시고 짠 음식이나 카페인은 줄이고 내가 생활하는 집이나 사무실의 실내 습도를 40에서 60% 유지하고 그리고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를 조절하는 것, 이 모든 것이 내 피부 속의 수분 유지를 위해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네 번째는 전문적인 시술을 고려해 볼 수도 있습니다. 자가적인 관리라거나 화장품 사용으로서도 보완이 안 된다면 PN 성분의 리쥬란, 비타란, 물광주사, 그 밖에 스킨부스터들을 시술을 받아볼 수 있죠. 이러한 방법들은 직접적으로 히알루론산을 진피층에 전달해주기 때문에 속건조의 개선에 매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홈케어로 해결되지 않을 때 병원에서 한번 상담 받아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피부 보습의 핵심 요인을 딱 세 가지 333 공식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피부가 건조한 세 가지 주요 원인, 첫째, 피부 장벽 손상, 두 번째, 화장품의 히알루론산의 한계, 세 번째, 잘못된 보습제 타이밍. 피부 보습을 위한 세 가지 핵심 성분, 히알루론산, 세라마이드, 글리세린. 히알루론산은 수분을 공급해주고, 세라마이드는 손상된 장벽을 복구해주고, 글리세린은 내 피부에 들어온 수분을 유지해주는 성분이고, 피부 보습을 위한 세 가지 생활 습관은 첫 번째, 충분한 물을 섭취해주시고, 두 번째, 실내 습도를 잘 관리하고, 세 번째, 규칙적인 피부 관리 습관과 수면, 그리고 스트레스 조절입니다. 피부 보습은 단순히 바르는 걸로 끝나지가 않습니다. 우리의 피부 구조를 잘 이해하기도 해야 되고, 수분을 넣어주고 지키고 그리고 보호하는 것까지 모두 다 갖춰줘야지 진짜 촉촉한 피부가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속이 건조하든 겉이 건조하든 과학적인 접근 방법으로 해결을 해봐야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들과 함께 보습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질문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